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여기 이제 보면 저희들이 조사를 해보면 제일 많이, 물론 이것도 이제 몇 달 전 통계긴 하지만 제일 많이 들고 계시는 암호화폐가 파이코인이랑 XRP였어요. 그래서 파이코인 요즘 주의보가 있어서 제가 뭐 이거 좀 표현은 그러지만 경고방송이랄까? 예, 이거 되게 돈을 막 이렇게 잃어버리는 사람 많아서 요즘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파이코인이 있는데 이 파이코인을 담보로 사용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빌리거나 대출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막 그런 온라인 마케팅 많아요. 되게 요즘 들어와서 더. 이게 근데 옛날부터 있던 거거든요. 파이브릿지라고 해서 이게 베트남 애들이 만든 거예요. 베트남 애들. 파이코어 팀이 만든 게 아니에요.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으로 만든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국, 예전엔 중국이 컸는데 요즘 베트남의 파이코인 홀더들 되게 많은 거 알죠? 그리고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근데 베트남에서 만든 거예요. 파이브릿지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파이브릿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얘네들이 P2P 대출 서비스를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파이를 담보로 하면은 당신이 원하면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주든지 아니면은 요걸로 당신이 대출할 수 있도록 중개를 해준대요. 그러면서 당신이 대출받은 사람한테 이자를 받아서 당신에게 주겠다, 이런 식의 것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말하자면 전형적인 DeFi입니다. 이게 DeFi. 제가 항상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탈중앙화 금융의 일부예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파이코어 팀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경고를 했습니다. 이거 파이코어 팀이나 파이 네트워크에서 공식적으로 하는 거 아니니까 하지 마라. 그리고 파이오니어 커뮤니티에서도 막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근데 하는 사람들이 꽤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파이코인 100개가 됐건 1000개가 됐건 10,000개가 됐건 여러분들이 여기다 staking 하잖아요. 이자 받으려고. 혹은 스테이블 코인 뭐 달러 stable USDT나 USDC 받으려고 staking 하는 순간 날아갑니다. 못 찾아요. 지금 벌써 피해 사례가 제가 아는 것만 4-5건을 발견했어요. 막 몇천 개 넣고 막 8,000개 넣고 9,000개 넣고 이런 사람들. 아직 10,000개 넘는 건 못 봤지만, 제 눈으로 못 봤지만 소문으로는 10,000개 이상 넣은 사람도 있대요. 근데 그냥 넣는 순간 한 1분 안에 뭐 확인만 하고 인증한 다음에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Staking 하지. 그래서 이거 속지 마십시오. 이게 뭐 파이브릿지 은행 네오뱅크의 출시를 위한 새로운 단계다 막 선전하는데 절대 아니다. 파이코어 팀이랑도 상관이 없고 정식으로 파이코어 팀에서 파이 네트워크에서 인증한 파이오니어 커뮤니티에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베트남에서 하는 일개 사업자가 하는 건데 제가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이미 벌써 제가 하는 것만 몇 건인데 이거 사기다. 사기에 가깝다. 절대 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요거 파이코어 팀 지구 이렇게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꽤 되기 때문에 요거
같이 공유하시면서 저희 제공해드리는 무료 금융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놓치지 말아야 될 내일의 급상승 코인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도 없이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수익 전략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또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약 4,000달러에 해당하는 암호화폐 무료 증정, 에어드랍, 그 다음에 선물 트레이딩 지원금을 무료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 단위로 조기 마감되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면 서둘러 신청하셔서 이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또 보너스로 10년차 트레이더들의 피와 땀 담긴 비트코인 전자책 PDF 파일을 무료 제공해 드리니까요. 여기에서는 특히 중요한 게 TradingView의 핵심 시그널 지표까지 무료 제공을 하니까 이거를 좀 받으셔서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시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이 아니죠. 회사의 미래를 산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블록체인 자본주의와 블록체인 산업의 미래를 사는 겁니다. 따라서 거시경제, 그리고 지정학적 패권, 블록체인 기술, 기관과 국가의 트레이딩 경향 등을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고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위한 필수 정보 제공과 함께 다양한 교육 자료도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 서비스니까요. 뭐 받아 안 맞으면 안 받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무료 신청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5로 부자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무료 신청을 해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무료 코인 신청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